I'm the main attraction. I'm the main attraction.
임장 활동을 나왔습니다. 오늘 주변 상권을 조사하고 주변에 이런 시세 같은 거를 조사를 하는 그런 활동입니다. <laughs> 이 주변 일대를 싹 다 조사하고 다 씹어 먹겠다는 의지로 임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임장을 하러 가는 건데 이제 뭐 부동산도 좀 돌아보고 이 주변에 좀 시세나 매가나 이런 거 좀 파악을 하려고 <laughs> 제 팀원이랑 다 같이 이동 중입니다.
확실히 상권 이런 거 조사하니까 이게 와닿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요? <laughs> 1년 전에 보면 여기가 진짜 공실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쭉 보면 지금 다 차 있고 월세도 뒤로 갈수록 저렴하고 앞으로 갈수록 훨씬 비싸요. 확실히 상권 발달되는 단계 때문이겠죠? 여기 3단계가 제일 늦게 발달을 했고 여기는 그리고 상가 건물이 많은데 뒤에는 약간 오피스텔? 그래서 상권 활성화는 중요하다.
그러다가 이제 여기가 들어선다 했다가 거기까지 좀 여거 나이트 들어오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이제 이 나이트가 어떻게 보면 상가의 호재인데 보면은 여기 이런 상가들은 좀 다 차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올 때는 좀 떨리는 마음으로 왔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조금 재밌는 <laughs> 심정으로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저희가 하고 있는 곳이 좀 역에서 떨어져 있는 곳이다 보니까 일단 여기랑은 조금 시세 차이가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씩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화이팅!
좀 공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몰랐던 부분들, 그리고 임장을 나오니까 이제 고객들 입장에서 좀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현장은 지금 여기 상권보다 훨씬 더 좋은 자리니까 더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부동산 업자분께 연락을 해서 오시기로 했습니다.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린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뭐 주변 상가에 어떤 업종들이 좀 입점해 있는지, 그다음에 자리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해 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수변공원 같은 경우에는 또 계절별로 여름에는 이용하기가 좋지만 또 겨울에는 춥잖아요. 물가기 때문에. 그래서 계절별로 월 임대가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사실 장사를 하는 입장에서 월 임대 수익이 들쑥날쑥해지면은 되게 좋지 않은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월별로 계약이 가능하다든지 이런 부분들 저희가 다 알아보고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는 또 아는 만큼 보인다고 저희가 여러 군데 이제 비교해서 좀 비교 설명을 해드리면서 저희 고객님들께 더 좋은 현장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임장을 다니고 있거든요. 저희 현장이 어떤 메리트를 갖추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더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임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임장 조사를 하게 되면 사실 이 기존의 상권에 있는 얘기들은 사는 사람들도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뭐 부동산에서 얻을 수 있는 지식 같은 것들을 임장 조사를 토대로 우리가 고객들한테 어필을 할 수 있고 직접적으로 이걸 컨설팅까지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베스플러스가 조금 더 전문성을 많이 갖추고 있어서 현장을 수주하는 능력이나 뭐 완판을 할 수 있는 비율도 훨씬 더 다른 현장에 비해 높지 않을까.
아니면 실제로 유사한 사례를 갖고 있는 현장을 가보니까 막상 좀 제가 모르는 것도 좀 많이 알게 됐고, 이 현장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비교하면서 어필을 할 수 있겠다라는 자신감이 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 새롭고 약간 좋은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과거를 보면 미래를 알 수 있듯이 저희 현장을 맡은 이 사업지랑 이제 동일한 현장의 사례를 이제 조사를 해서 직접 발로 뛰고 눈으로 보고 몸소 경험한 이 정보들로 이제 저희도 조금 더 확신이 생기고 이 확신으로 고객님들에게 아, 진짜 좋다라고 이제 근거 있이 얘기할 수 있게끔 저희는 임장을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그 상권에 장사하는 이제 사장님들한테 많이 좀 여쭤보는 편이거든요. 실질적으로 거기서 장사를 하고 손님을 받고 그래서 얼마의 수익을 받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직접 운영을 하시는 이제 사장님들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밥도 먹고 사장님들이랑 친해지면서 얘기도 하다 보면은 정말 정확하게 이 상권에 사람이 많은지 장사가 잘 되고 있는지 그다음에 가격 형성이 어떻게 됐는지 좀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직접 운영하시는 이제 대표님들에게 좀 그런 식으로 자문을 구하고 있습니다. 베스플러스 화이팅!